아, 콘서트 다 오시나요? 네! 혹시 예매 안 하신 분 계신가요? <laughs> 손 한번 들어보시죠. <laughs> 어디 계시죠? 왔네요. 안녕. 이게 너무 반가운 얼굴들이 또 많아가지고 인사하느라 또 혹시 예매를 안 하셨다면 여러분 come on 놀러 오세요. <laughs> 꼭 놀러 오셔야 돼요. 사실 오늘 곡 준비하면서 콘서트 때 안 하는 곡들로 좀 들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하는 곡도 있지만 그 콘서트 날에는 안 하는 곡들이 아마 지금보다 더 많을 거예요. 그래서 버스킹의 서나마 들려드리려고 좀 가지고 나왔는데 일단 제 노래를 가지고 온 건 나쁜 년이 하나 남았구나. 이걸 어떻게 할까요? 넘어갈까요? 좋아요. 나쁜 년. 나쁜 년은 모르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그 어떤 분이 자꾸 미친 소리랑 나쁜 소리, 나쁜 년이랑 자꾸 섞어서 미친년이라고 저는 노래 너무 잘 들었어요, 미친년. 그래가지고 예? <laughs> 찰떡같이 알아들었습니다.